스물일곱 살 이제 대학생인데요.
네.
제가 지난 이 년 반 동안 공인회계사라는 시험을 준비해서 거의 이제 될, 되기까지 왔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지난 이 년 동안 그 한 목표만 바라보고 살아오다 보니까 제 미래에, 미래에 대한 생각도 크게 안 해봤고 또 뭘 해봐야 될지도 잘 생각 안 하다가 이게 이번에 잘, 좀 잘 안 돼서 떨어져가지고 이제 취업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네.
또 막상 취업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 너무 어, 어느 기업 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게 너무 막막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정확히 뚜렷하게 목표가 있는 다시 시험을 준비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지금 좀 너무 막연하지만 그냥 지금 그냥 그 길을 꿋꿋이 가서 어, 뭐 취직을, 취직을 하는 거에 맞는 건지.
그거는 앉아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결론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일단 취직을 한번 해보세요. 아무데나 취직을 해가 다녀보면 이거 괜찮네. 공부하는 것보다 이 재밌네. 월급이 조금 작아도 그렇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있으면서 어떻게 한다? 두세 번 직장을 옮겨가면서 막 적당한 걸 찾으면 돼요. 근데 자기 이 년 육 개월 공부했다, 이 년 반 동안 공부했다, 공부할 때 참 지루하고 막막하고 안 했어요? 재밌었어요? 했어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점점 지루하고 짜증나고.
그래요. 그걸 계속 하고 싶어요? 공무원 시험 하든 뭘 하든 그걸 계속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걸 계속하면 능률이 안 올라요. 그러니까 확 집어 던져버리고 노가다를 하든지 뭘 하든지 딴 일을 좀 해봐요. 딱 부딪혀가. 아시겠어요? 한 일 년이나 육 개월 딱 해보면, 이야, 공부하기 싫다 하지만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숫자 뭐 하는 게 낫겠다? 공부하는 게 낫겠다. 이게 탁 그냥 가슴에 탁 오면 공부할 때 이게 눈빛이 달라집니다. 아시겠어요? 억지로 그냥 막 공부 좀 하다 하기 싫으면 또 영화 보고 또, 또 컴퓨터 뭐 게임 좀 하다가 또 공부 좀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딱, 어? 딱 붙어가지고 바짝 하게 된다. 그래서 그게 한 직장 일 년 생활하는 게 절대 낭비가, 나중에 공부하는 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낭비가 아닌 거고, 또 직장 생활을 해보니까 처음에는 뭐 아이고 그런 직장이 어떻게 다니나 이런데 막상 가서 해보니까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재밌어요. 그 여기 만약 여러분들 왜 광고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사람이 탁 앉아가 이렇게 가부좌 해가 딱 이렇게 명상하는 거 보잖아. 그죠? 그런 거 보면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하고 싶지. 음. 근데 내가 시간이 없으면 못 가. 항상 꿈이야. 근데 가서 이렇게 딱 앉아가 있어 보면 그림은 참 보기 좋은데 죽을 지경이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항상 해보면 효과가 두 가지예요. 아, 힘은 들지만은 이렇게 해보니까 이 괴로움이라는 게 밖에 누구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구나. 나 때문에 일어나는 거구나. 이런 걸 딱 자각할 수가 있어요. 힘이 들지만은 그런 걸 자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세상 살 때 항상 누구 때문에 누 탓, 누 탓하는 거를 일어는 나지만은 그걸 좀 약화시킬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이렇게 다 앉아있으니까 남이 볼 때는 그림 같이 좋아 보이는데 내가 해보니까 내가 숫제 밤매고 어? 곡괭이 지고 땅 파는 게 <laughs> 낫지. 이건 진짜 못하겠다. 정말 사람이 세상살이 힘든다고 하지만은 숫제 사람은 그냥 그게 낫겠다. 이런 결론이 나면 오히려 밖에 나와서 생활에 굉장히 적극적이 돼요. 그러니까 이 직장 다니고 뭐하고 이런 거를 막 힘들어하는 걸 확 없어져 버려요. 가만히 있어 보니까 너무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상놈이 볼 땐 양반이 너무너무 편해 보이는데 그 빗자루 들고 마당스님이나 집 마루에 평다리 턱 치고 앉아가 부채 흔들고 앉아있는 게 얼마나 힘드는데. 보기에 좋지 꼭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직장을 다녀보면서 아, 오히려 이게 낫다 이러면 그 길로 가면 되고, 진짜 공부하는 게 낫지 이건 진짜 힘든다 이러면 공부 쪽으로 집중이 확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휴학하는 거 있잖아요. 이 학생들 휴학해가 그냥 노는 거, 휴직해가 그냥 노는 거, 이거 낭비요. 이러면 아무 결론이 안 나. 그러니까 학교 다녀서 좀 힘들어서 휴직했다면 놀면 안 되고 뭐 해야 된다. 휴학에는 휴직하면 바로 식당에 가가지고 주방을 들어가든지 노가다판을 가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판단이 서요. 그렇게 해보면 그래, 쓸데없이 학교에 앉아 그 죽치고 있을 필요가 없겠다. 오히려 사람이 이렇게 활력 있게 사는 게 낫겠다. 이러면 그 길로 가면 되고, 이걸 해보니 이야, 내가 다니던 직장 그 진짜 완전 공짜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직장으로 확 돌아와가 집중할 수가 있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다니는 거 힘든다고 쉬어버리기 때문에 쉬면 당연히 그게 더 좋지. 그러니까 해결된 것 같은데 돌아와서 공부를 하거나 직장에 다니면 또 힘들고 그럼 또 쉬어야 되고 그래 반복돼. 그래서 지금은 내가 보기에 일단은 직장 너무 골리지 말고 최종 직장 아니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일단 아무 직장이나 선착순으로 빨리 되는 대로 가서 일단 한번 해봐 하면서 자기를 테스트 해보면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알 수 있어. 그렇게 해야지 앉아가지고 책 봐가 어느 게 좋은지 선택하는 건 아무 도움이 안 돼.
감사합니다.
네.
나는 과학자가 되는 게 꿈이었지 제일 과학하고 반대되는 게 종교 아닙니까? 근데 종교인이 된다. 이건 꿈에도 상상을 안 해봤던 일. 어. 그래서 이것 우리 스님이 스님 되라고 할 때는 한 일 년간 이렇게 저항을 했습니다. 근데 해보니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아시겠어요? 안 해볼 땐 저건 내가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해보니 괜찮아. 그래서 꼭 몰라. 내가 좋아해서 갔는데 해보니까 별로인 거 있고, 정말 저건 내가 안 하겠다는데 해보니까 맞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앉아가 너무 생각하지 말고 인연이 되면 일단 해보는 거예요. 몇 가지를 해보면 어, 그 중에 그래도 조금 뭐 맞는 게 있고, 아까 저 첫 번째 질문자처럼 뭐 뭘 해도 좋은 사람은 제일 행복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 옛날에 우리 부모 세대가 살 때는 정말 미술 그리고 싶은데 부모가 어때요? 미술 그리고 어떻게 밥 먹고 사냐고 공무원 되라 그러고, 정말 음악하고 싶은데 딴 따라 되면 안 된다고 야단쳐 음악 포기하고, 체육하고 싶은데 체육 포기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먹고 사는 게 우선이지 딴 건 취미는 취향은 다 무시당한 사회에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다 그게 한이 된 건데, 이제 밥 먹고 살만 하니까 미술을 그래도 잘은 못 먹어도 뭐는 한다? 밥은 먹는다. 음악을 해도 밥은 먹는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사람들에게 뭐라 그러냐, 너가 꼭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해도 좋다. 이런 시대에 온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빗나가 가지고 네 하고 싶은 거를 찾아라, 해라, 꿈이 있어라 이래 가르쳐 가지고 사람의 한 칠십 퍼센트는 뭐 하고 싶은지 내가 꿈이 뭔지 없는 게 정상이에요. 있는 게 그게 소수요. 근데 소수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게 해도 좋다고 찾아해라 했는데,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꿈을 가져라, 뭘 해라 이래가 요즘 젊은이들 대부분 질문의 팔십 퍼센트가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제 거꾸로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젊은이들이 그런 생각하고 있다면 나는 꿈이 뭔지 모르겠다, 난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 그럼 그건 고민거리가 아니에요. 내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모르는 게 왜 고민이에요? 밥만 먹으면 되지. 그 내가 뭐 하는 게 좋은지 뭐가 딱 적성에 맞는지 모르면 상관없어요. 그냥 일하면 돼요. 근데 음식을 먹다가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조금 더 맛있는 게 발견되고, 또 일을 하다 보면 막 다 괜찮지만 저건 꼭 싫다는 게 있으면 그것만 안 하면 되고, 저게 꼭 좋다 하면 가능하면 한번 찾아가 보면 되고. 그래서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거 가지고. 이게 지금 우리 젊은이들의 큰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잘못 가르쳤어요.